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실버도트의 옴니 히트 기능성이 이 베이스 레이어의 등판 부분에 이렇게 정말 쫙 이 목덜미 아래쪽에서 우리 여기 등이 따뜻하면은 왜 진짜 잠도 솔솔 오고 뭔가 마음이 이렇게 편안해지면서 몸이 좀 쫙 풀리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등판만 따뜻하다 하더라도 괜찮은데 등판 부분 다 들어가 있으니까 따뜻하고 심지어 전체적으로 약간 기모가 있으니까 되게 부드럽고 더 따뜻해요.
예. 음, 음. 네. 그쵸.
네.
그래서 지금 저도 이제 입고 있지만은 얘가 여러분 그 등 부분에서 한번 따뜻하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제가 이걸 실제 입었을 때 너무너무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것들이에요.
음?
안에 기모가 또 다 있어요. 전체적으로 얇은, 그러니까 너무 두껍지 않으면서 얄쌍한 이런 기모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아주 보들보들, 어떤 분들께서는 기모가 들어가 있으면 까끌거리고 좀 이렇게 거칠거칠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데 이거는 약간 압축 기모처럼 그 기모를 누르고 눌러가지고 아주 미세하면서도 부들부들부들하게 이렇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체온을 유지할 수 있는 등판의 이런 기능성 하나, 전체적으로 기모가 들어가 있고, 특히나 지금 저는 이렇게 이제 이 베스트랑 같이 코디해서 입었지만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이거를 이제 단품으로도 얼마든지 입으실 수가 있는 게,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는 미디움 사이즈예요.
네. 음. 네. 네.
근데 어깨 부분은 맞지만 이런 허리 부분이나 전체적으로 여유감이 다 있어가지고 몸에 막 쫙 달라붙거나 민망하거나 그러질 또 않아요.
음? 그래서 그 실제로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요가 하시는 분들은요, 요거 단독으로 되게 잘 입으시는 게 도톰하면서 라인도 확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더 좋아하시는 거죠.
네. 신축성도 너무너무 좋은데다가, 그러니까 왜 진짜 실내에서는, 집에서는 요즘에 저 같은 경우에는요, 요즘에 지금 난방하기는 뭔가 조금 애매하고 그렇다고 이제 약간 썰렁하고 하잖아요.
음. 어, 좀 이른감이 있고. 네.
그럴 때 실내에서 집에서 이제 이 집안에서 요거 하나만 입고 있어도 괜찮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보온 기능성이 약간 좀 있잖아요. 약간 좀 보온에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겨울철에 내복 대신으로도 입기도 괜찮고, 그다음에 산행하시거나 아니면 야외 활동 뭐 런닝하시거나 이럴 때도 입으면 진짜 괜찮은데, 제가 이것만 하나만 그레이 칼라를 입고서요 한강에서 런닝을 했었는데, 러닝을 할 때도 이거 위에다가 제가 얇은 바람막이 같은 점퍼 하나만 입고 뛰었었거든요.
음? 네. 음. 네.
딱이에요, 정말.
딱이죠.
딱이에요.
진짜 운동하기 편하고 그리고 땀나고 난 뒤에는 흡한속건의 기능성이 있으니까 빨리 마를 수 있고.
<laughs> 네.
저는 어제 오늘 해서 이제 속초에 여-, 여행을 갔다 왔는데 속초 가면은 뭐 설악산도 있고 단풍 보고 바다도 있고 하잖아요. 안쪽에 요거 하나만 입고 있었거든요. 보세요. 그냥 위에는 베스트 하나 딱 입고 난 뒤에 어, 날씨가 너무 약간 낮에는 덥네, 땀이 나네, 살짝만 벗어주면요, 남자분들도 그 매장 가보시면 진짜 컬럼비아 베이스 레이어 딱 보시는데 요런 camouflage 들어가 있고 요런 거 들어가 있는 거 거의 비슷하게 보실 수 있는데 가격은 다르고, 오늘 이 신축성 보시고요. 그냥 단독으로 입는다 하더라도 전혀 불편하지 않고 남자분들도 길이감 너무 짧은 거는 운동하다가 막 올라가는 경우 있거든요. 길이감 넉넉해요. 그래서 이거를 보통 매장 가보시면 한 벌에 한 십몇만 원대 혹은 팔, 구만 원대 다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보시는 남성용도 지금 네 벌, 가격 팔만 원대.
네.
요렇게 약간 반목, 어, 반목식으로 되어 있는 네이비 컬러 하나 있으니까요. 요거까지 이제 포인트로 넣어보시면은 진짜 예쁘게 입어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네, 자, 지금 주문 전화가 엄청나게 지금 들어오는데 계절이 베이스 레이어가 지금 제일 많이 필요한 계절이고, 그리고 베이스 레이어를 뭘 사야 돼?
음. 네.
어떤 브랜드 다들 이제 물론 검색도 해보시고 따져보시겠지만은 특히 산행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그 컬럼비아 브랜드를 안 입을 수가 없어요.
음.
워낙 대표적인 브랜드다 보니까. 그래서 오늘 컬럼비아가 홈쇼핑에 나왔다는 것도 사실 놀랍지만 그 정품이 어, 여러분 가격대가 팔만 구천 원대에서 진행을 합니다. 기다리시는 분들 많이 계셔서 저희 다시 한번 구성 정리만 하고 보여드릴 텐데 남성용 사 종, 여성용 사 종, 블랙 칼라, 그레이, 그 다음에 블루에다가 마지막으로 네이비 칼라까지 해서 사 종 남성용이 준비가 되어 있고,
네. 음. 음. 어, 사이즈는 백십오 사이즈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여성용도 동일하게 오늘 사 종을 동일한 가격에 드리겠습니다. 컬러는 진짜 잘 입어보실 수 있는 블랙 컬러, 그레이 컬러, 그리고 포인트 컬러 하나 들어가 있는 버건디 와인 컬러, 그리고 네이비 컬러까지 사 종을 역시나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일단 주문 전화, 어, 하실 때 모바일 통해서 하시고요. 십 퍼센트 할인에 십 퍼센트 적립 행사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